어, 반갑구만, 오랜만에. 어, 찬용아, 오늘도 내 진심 한번 보여줄게.
<laughs>
오늘은 쉔 안 할게. 찬용아, 나 쉔 할게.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아, 듬직하다, 야.
찬용아, 오늘 좀 느낌이 안 좋아, 찬용아.
왜?
쉔 말고 못 이길 것 같은 그 느낌?
아, 쉔만 해, 그러면.
찬용아, 뭐 할 거야?
저요? 아마 top이 쉔을 한다면은.
아, 쉔.
<laughs> 아니, 왜?
<laughs>
아니, 가정, 가정.
아니야, 나 쉔 버린다.
유패 있습니다.
나 잭스 할게.
어,
자, 덤벼. 잭스를 꺼냈다는 건 종착역이란 얘기다, 이게. 이 판 이겼다. 잭스가 최고참이야, 여기서. 너 할 때 다치론 있었지?
어, 그 다치잭스였어. 네.
다치 잭스, 그치?
어, 회피, 회피잭스.
회피하면은 E 쓰고.
개사기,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다치. 롤이 그렇게 똥게임일 때가 있었습니다. 개뽀로 게임일 때가 있었어요.
너 할 때 그거였어?
야,
혹시? 막 오태불망 시절?
아, 그것도 있었지, 가렌.
그때도 했어, 너?
아, 그럼 태양 불꽃 망토야. 지금 방패지만. 어, 망토 여섯 개. 아, 다섯 개, 다섯 개. 신발에 망토. 어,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이거 우들이랑 싸우면 먼저 와줘요. 오 초 남음, 바이게. 노플! 이 아니라?
아! 오이.
아, 나 실수했다. 죽으셨네.
아, 진짜 개뻔하긴 했는데.
우후! 땅! 유후!
아, 이거 웃진 않겠습니다. 바로 그냥 가로등 쉔 모드.
가고 있음 핑 찍으면서 우리 팀한테 백핑 찍어가지고 온다는 거 알려주고.
좀 띠껍다, 리시나.
한번 혼내드릴까요?
혼내줄까요?
좀 뒤로 가겠습니다. 아, 그냥 지금 갈게요. 지금 왔는데요.
아, 아, 잠깐만. 아, 제 생각과는 좀 달랐어요.
잘 안 맞네요.
제 생각과는 좀 달랐습니다. 그냥 오지 마세요.
<laughs> 아, 제가 육 렙 되기 전에 이게 마지막 타이밍이었잖아요.
<laughs> 지금 고 그러면? 한 번?
오케이, 한 번 더 가능. 바로 해야 돼, 바로. 육 렙 되기 전에. 네, 와드가 있을 텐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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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저 쟤 육 렙 되면 죽어! 야, 빨리! 아.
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 좀 짧으시네, 팔이. 그 짧을 나이가 되긴 했어. 어, 고.
저, 저 점프 거리만.
아, 피 빼놓고, 어, 여기 잭, 우디르.
어디를?
아, 뭐 어떻게 할 생각이지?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하!
어, 뭐야 이거.
어, 이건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어, 이걸 억지로, 어, 억지로, 어, 억지로 매겨주시네.
<laughs> 왜 잘했다고 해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설마 궁 있니?
와, 이 데미지 봐라. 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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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돼! 야, 살려줘! 아니, 미친놈! <laughs> 아, 씨.
정글이랑 같이 하란 말이야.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갑자기 다 죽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가면 죽는 게 아닌데.
제가 그래도 하나는 수습했습니다. 가로등 쉔이라 좀 아쉽네요. 진짜 쉔이었으면 왔을 텐데. <laughs>
바라만 보게 되더라고요.
르블랑이 딴 데를 안 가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이게 두 번째 막, 아니, 막 이걸 궁을 쓴다고? 트타야!
아, 이건, 이거는, 이거 잡는 게 맞는데?
와, 씨.
여기도 얘네도 원딜 없는데 여기.
나 카이사 죽이려고, 찬용아.
오케이. 우리 바론 갈게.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가는 거야? 치는 거야, 지금?
어, 칠게.
어, 바로 올라갈게.
올라와봐.
오케이.
자, 애들 멘타 너무 안 좋다.
내 말이 그 말이야.
쉽게 이기는 것도 왜 이렇게 지 삐또 나가면은 개대충 하지? 깜대기를 때려버려야 되는데, 그지?
게임이 감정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 아, 이거 리신 무조건 합류각 볼 텐데. 아, 나 고민된다. 그냥 한타 할까?
어, 그냥 반, 그냥 반 밀어놓고, 어, 미드 푸시. 아, 들어가셨습니다.
이것만 참어, 이것만 참어! 이미 졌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미 졌나? 이미 졌나?
아니, 언제 와? 자, 제가 그래도 이 인분 했어요.
이 인분은 무슨, 님 삼 인분 하셨습니다.
아, 삼, 삼 인분 감사합니다. 또
할게요.
헤카림은 멸종.
존나 패는 중.
리신 일로 와.
어, 이거 왜 썼지? 일단 먹어. 딜러 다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우디를 겁나 빨라, 이동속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Bottom 갈게요, bottom.
저 왔습니다.
사장님 bottom이요.
<laughs> 저, 저 왔어요.
아, 님 알리셨어요?
예.
나, 난 진짜 알린 줄 알았네.
<laughs> 아.
<laughs> 싸워도 괜찮은데?
응, 고고.
소리 앞점프 좋아요.
top으로 가자, top으로, top으로. 어, 뭐야. 싸움 열리네? 카이사 보자요.
어. 아, 카이사 절로 뛰냐?
오.
어떻게 되는데, 찬용아? 카이사 볼게 또.
어. 아, 아리 왔다, 씨.
찬용아 하고 있어?
어, 다 죽이고 있어, 내가.
나도 여기서 다 죽이고 있어, 찬용아!
어, 다 죽여! <laughs> 다 죽여, 다 죽여!
<laughs>
잘했어, 잘했어. 뭐야, 이거? 이게 데미지냐? 아리야? 아, 뭐야, 끝났네.
아, 끝났네. 아, 씨.
아, 마지막에 좋았다.
아, 나 이제 이걸 또 깎을 줄은 몰랐네.
아, 옷각 가야 재밌지.
아, 아, 제발. 막판 그냥 좀 쉽게 이겼으면 좋겠어. 그냥 십오 분 게임 하면 안 돼? 거의 지금 체력 소모가 대회급이에요, 대회급 지금. 진짜.
아,
패배.
사 차 북벌 때 오십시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코앞에서 무너지냐, 자꾸 코앞에서. 아, 나 아쉽게 됐네요. 아, 그리고 잘 들어. 잘 들어라, 다이아 일 수문장들아. 내 다시 한 판 이기고 승급전에 도전할 것이야. 아, 내 마스터 기필코 가고 말리라, 진짜.